모두 왕세자를 국사에 찬종시키란 얘기들니다 그러합니다. 드디어 때가 왔구나. 너무 긴긴 세월이었죠. 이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널 덜렁는 마음 단단히 하십시오. 내 아, 네, 유의하겠다. 역사에는 이렇게 기록될 것입니다. 영의정과 노노들이 양조사업 얘기에 가만히 있지 않을 뻔 영의정과 대신들이 다모이셨구요 네. 왕세제를 국사에 참정케 해달라 제청을할때 왕세제를 국사에 참정케 해달라 참숨이 나는 척하다가 그리하라, 그리하라. 건강 빙계되며 <laughs> 요즘 부쩍 시대도도 없이 졸린 것이

역사상 거동이 불편한 정도가 아니고서야 대리청정을 맡긴 전례가 없었던 말 이를 받아들일지 말지를 놓고 논노네 자중지랄이 시작되었다 다다 타다 타다 난 시간이 다들어간다 <놀람> 저여 대리청정명을 거두어 주소서 과인은 건강을 돌보겠다 하지 않았는가 어명을 받들어도 북춤 어명을 무시하는 가 받들지 않더라도 북춤+ 북아가게 어명을 받들어도 다안다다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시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쌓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이만큼은 아닐까 맨날 며칠 주천을 로도 뜻을 굽히지 않으시오 김찬지 말넌 내게 진심인 듯합 신중하시오 조퇴치 말우리로서손안 대고 골프지르 무슨 소리 하는 게니 이명발 음, 이제 못 이기는 척 대기청정을 밀어붙여 주상 전하 하명을 받아들이옵나이다 전하의 진심이 무엇인가 주상의 계획이 무엇인가 오늘따라 무슨 상수가 이리도 많은가? 다 대리청정을 반대하는 상소들이옵니다 읽어보게. 소론 최석함재위 일년만에 왕세제가 책봉된 것도 기가 막힌 일일건데 대리청정이 웬 말입니까? 부디 어명을 거두시고, 가낙한 청으로도 모자라 대리청정을 냉큼 받아들이 노론의 괴수 이인영, 김창진, 조태채, 이검명의 관직을 삭탈하옵길 간청하옵니다. 이 상소의 내용이 모두 그러한 것인가? 예. 내 네, 마지막으로 묻겠소. 왕세자는 확실히 대리청정의 뜻이 없는 게요. 뜻이 없는 게요. 예, 전하. 저... 그럼 할수 없지. 내이 상수들을 심히 아름답게 여림에 받아들인 예수. 이이명, 김창진, 조태채, 이건명은 들려라. 국본인 왕세제 심기를 어지럽힌 그대들의 간직을 삭탈하노라! 하나 시간이 다늘어난다춤출 대벽 자게팔 거로 빨라진 너 산소가 쌓이고 산처럼 쌓이고 강처럼 흐그 전하, 넘쳐나는 상소으로 상사가 만이 될 지경이옵니다. 소론, 대사헌, 김일경, 궁궐의 세제저하가 어자에 대한 욕심으로 모든 일을 도모했다는 소문이 번져가고 있습니다. 전하, 말도 안됩니다. 이토록 전하를 능렬하고 주상 전하와 세제저하 사이를 이간질하는 노론의 괴수 이명 김창집, 조태채, 이검영을 사사하시길 간청하옵니다. 전하, 이건 아니옵니다. 이 세제가 이 모든 것을 도모했니까지내 세제 얼굴을 봐서 특별히 은혜를 베풀더니. 왕세제의 유보인 노론 사 대신을 당장 유배 보내도록 가라. 성마그